도서관 공간에서 미래를 찾다. 세 번째 도서관은 군포시 중앙도서관입니다. 이번 주제는 리모델링이었는데요. 군포시 중앙도서관의 리모델링 이전 모습입니다. 도서관은 이천십육 년 칸막이형 독서실인 일반 열람실을 없애고 열린 공간으로 새 단장을 했습니다. 종합자료실은 다양한 높이의 서가를 갖췄고 창가 좌석도 인기가 높습니다. 리모델링 이후 전체 층은 개방형 구조가 됐습니다.
도서관이 열려 있으니까 그 열린 도서관을 통해서 사람들 사이로 또 열린 어떤 마음이 흐르는 것 같아요. 제가 도서관에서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음, 이 층에 햇살이 굉장히 잘 드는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이렇게 햇살도 잘 들고 어, 책을 읽고 있는 모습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휴식할 수 있는 곳, 책과 함께 휴식할 수 있는 곳, 어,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.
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